슬래시 사진 등호 최시원 인스타그램. 가수 겸 배우 최시원은 근황을 공개했다. 최시원은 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감독님. 애석하게도 내일 조금 부을 것 같습니다. 아주 조금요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최시원은 많은 음식이 차려진 식탁 앞에 앉아 젓가락을 물고 있다. 특히 최시원의 장난기 가득한 표정이 눈길을 사로잡는다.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설마 혼자 맛있겠다, 부럽다, 보고 싶어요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최시원은 케이비에스 이티비 월화드라마 국민 여러분에서 양정국 역할을 맡아 출연 중이다.